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 사무처입니다. 벚나무와 목련이 꽃봉오리를 맺고 봄볕을 알리는 3월과 올 1분기가 어느덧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다음 주 있을 올해 첫 노사협의회 안건을 다루고자 열린 노동조합 상무집행위원회 자료를 중심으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울산에서 올해 2차 상집위가 열렸습니다. 다음 주 노사협의회 안건 논의를 중심으로 한 이번 회의에서는 각 지역에서 올라와 모인 의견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노사협의회는 근로자 참여 법령에 따라 매 분기 정기적으로 개최하여야 하며 채용, 교육, 고충처리, 인사제도, 휴게 등 근로환경 전반을 협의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측은 이 자리를 통해 경영과 인력계획에 대한 사항을 성실히 보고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조합에서는 그동안 지역순회 간담회와 지역단위 요청을 통해 전 조합원으로부터 모인 10개의 안건을 상정해 상집위를 개최했습니다. 고질적인 결원과 불공정한 인사배치와 같은 노무관리의 본질적 문제부터 주 52시간과 임금 관련 근로기준법 준수라는 기본에 해당하는 사안, 공무직 채용과 KPI와 내부 평가 관련한 내용까지 다양한 안건을 두고 상집위에서는 오후 내내 열띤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상집위에서 가다듬은 안건과 사측 보고, 제시 안건을 합쳐 다음 주 수요일 3월 마지막 날 노사협의회에 상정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노사협의회는 신임 이사장이 지역 부위원장들과 함께 처음으로 얼굴을 맞대는 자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 안건 이외에도 기타 논의 자리에서 우리 목소리를 낼 수 있기에 많은 조합원분들의 계속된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외활동 소식을 종합해 간략히 알려드립니다. 수요일 공공노련 산하 정치위원회 간담회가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회의실에서 진행돼 우리 조합 박치덕 위원장과 박지영 총무기획실장이 참석했습니다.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와의 노동존중특별위원회 발대식과 함께한 자리에서 공동위원장을 맡은 박해철 위원장은 노동존중 정책 실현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목요일에는 우리 조합 전민수 사무처장이 공공노동조합의 사회연대 강화를 위한 공공노련 사회연대위원회 발족식에 위원으로 위촉돼 참석했습니다. 위원회는 친노동 시민사회 세력과의 연대 방안을 찾아 노동조합의 사회적 책임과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을 펼쳐나가는데 앞장서고자 설립됐습니다. 우리 조합은 여야를 떠나 건전한 노동가치를 지키고 친노동 정책을 관철하기 위해 상급단체를 통해 같은 노동자와 연대하고 힘을 합칠 것입니다. 이번 주 공단 별정직에 대한 면접평가가 진행됐습니다. 능력평가 이사 공모에 또 많은 공단 관리자들이 지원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조합은 검정사업 운영 관련해 사측에 짧고 강하게 전달했습니다. 토, 일요일 양일 시행 관련해서 근로기준법 등 법 위반 사항이 발생하면 조합은 노동청 고발을 포함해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땜질식 처방이 아닌 근본 대책이 이제는 세워져야 합니다. 그냥 해왔던 대로. 그러면 어쩌겠냐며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얼렁뚱땅 대처. 누가 그 자리에 앉아도 똑같은 맥빠진 변명만 늘어놓을 일을 찾는다면 차라리 비워두는 게 낫습니다. 누가 됐건 상관없는 자리, 왜 필요한가요? 개인의 영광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조직의 발전으로, 희망으로 이끄는 메시지가 바로 인사이고 그래서 만사인 것입니다. 공단이 그렇지 뭐. 공단에서 뭘 바라겠어라는 패배주의의 그림자를 걷어낼 새로운 희망의 봄볕을 기다리며 다음 주 노사협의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몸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